슬슬 다시 그림자에 익숙해지는 게 좋겠어. 내가 태양 아래서 얼마나 지낼 수 있을지 모르잖아. 티비에 눈이 뭐 미치광인 줄 알았는데 진짜 놀랍긴 했어. 의식을 치르지 않다니. 내게 널 놀라게 할 일이 있다니 기쁘군. 어쩌면 다시 태양을 볼수 없는 게내 자유의 대가일 지도 몰라. 어떻게 되든 난네 곁에 있을 거야. 그건 알아줬으면 좋겠어. 내가 언제 끝에까 죽음이 올지도 모르잖아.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? 도시 안에 뭐? This way. It's not far. 어 요지 어 언제 나왔어? 누군가의 무덤에 어둠이라도 늘어온 거네. 잠시 기다린다. 아 둘이 너무 잘 어울려. 이 오빠. 옷이 너무 자0려 서로. 200년, 가까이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어. 저 아래에서 깨어난 그날이 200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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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를 기어올랐어.

넌한 번도 놈의 것이 아니었어 놈은 너강제제 취한 한니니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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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앗긴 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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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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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 돌덩이에 새겨진 이름 하나 빼고. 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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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던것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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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d and buried. 내가 뭘 원하는지. 네가 원하는 게 뭔데? t <laughs> 번 아니면 a 번. 아 너무 고민되는데. 그래, 좀 적극적으로 해보자, 카를라크. 고통과 비참함 속에서도 인내심을 가지고 날 걱정해줬지. 그리고 누가 봐도 믿어 삼대날 <laughs> 믿어줬어. <laughs> 너네 곁에 있으면 안전해진 기분이야. 그래. 그리고 어떤 미래가날 기다리든 절대 놓고 싶지 않아 기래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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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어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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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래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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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떻게! 이건 고치는 게 좋겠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기다려준다 난 너무 오랫동안 죽어 있었어. 이제 다시 살아갈 때가 온 거야. 이세은온전히즐게와 세상에. <laughs>

열정적인 밤한눈드에 있던 거부하지 않을 거지 뜻이란 거지. 좋은데. 우리 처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너한테 관심 없었어. 하지만 지금은 달라. 그저 성욕이나 널 조종해 전술적으로 이용하려고 같이 있는 게 아니야. 널 사랑해. 널 전부 가지고 싶어. 아 세상에 하 와우 wow. 아 진짜 너무 지금 달고나 한 20개는 먹은 것 같은데 세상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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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스타리온 타사도 <laughs> <for me>, <laughs> <laughs> <thinking about 웃음> 생각이 나는게 웃음내 너무 죽었고 <웃음> 승리한 나는 이렇게 살아있는데 눈을 <laughs> 감았다 뜨면 그 순간으로 돌아있어 도돌이표처럼 머릿속에서 계속 반복돼 그래서 기분은 어때? 불안하다 g o 다 감정 이해하는 중이야 i 마 y i n 모든 걸 l of t 어나자신 o 의식할 방에서 나는 의식을 얻은 효과 안전밖에 보이지 않았어 완전히 눈이 멀었지 카사도아처럼 아니 근데 너무 착해졌다 아스타리온 아니 악의, 악의 화신이었잖아 왜 그렇게 됐어 갑자기 왜 그렇게 됐어 아니야 나는 너가 뱀파이어 킹으로 됐으면 좋았 좋아... 너를 뱀파이어 킹으로 만들어 주고 싶었는데 그 의식에서 모든 사람을 제물로 바쳐서 너 너의 힘을 막강하게 키웠으면 그래. 뭐, 착해진 것도 뭐, 좋긴 하지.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그, 막강한 힘을 얻는 게얘 바람이었는데, 이 길로 나간 것도 이제 괜찮다고 하니까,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이, 이렇게 이제 스폰을 풀어주고, 카사도를 물리치고 자기가 이제 뱀파이어 킹이 되지 않은 게더 좋아, 좋아하는 것 같아. 하지만 나의 이제 바램은 조금 달랐다. 그, 약간 그, <laughs> 그거지.

그리고 너와 함께 할 거고 대등한 동반인 줄 알았어. 진정한 의미의 자유로 탈선하는 걸 막아줬어 너는. 네가 베푼 친절은 결코 잊지 않을게. 고마워. So Gale's hedging his bets with Mistra. I can't who'd want to hold a power like the crown of Carsus in their hands just to hand it to someone else? I know what my decision would be, but we're all different, of course. 자. 제가 오늘 그, 뭐야. 고타쉐를 물리치려고 했, 했는데, 조금 머리가 조금, 점점 더 아파지는 것 같아서, 내일, 맞아. 이어서 해도 될까요? 원래 계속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텐션이 <laughs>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. 이대로는 이제, 시청자한테 무슬무슨 마음 보여줄 것 같아서, 아까 모았던 것만 조금 팔고 여기서 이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3시에 산나비 8시에 발더스 게이트 3인 거 아시죠? 꼭, 보러 오세요. 귤바.